아빠, 드디어 엄마 산소에 도착했습니다. 아니, 우리 그 깔창은 없네. 어? 기저귀 왜 안 가져왔어? 엄마 산소에 도착했습니다. 엄마 산소에. 아, 이게
지역이 오는 거야, 안 오는 거야?
오고 있네. 몰라.
지역이 안 오나?
오고 있겠죠. 아, 저 영감탱이 성질만 늘어가지고, 이게 뭐, 민들레가? 엄마 산소에 이 민들레가 이 가을이라 다르네. 이 옆에는 칡넝쿨이 우거졌어요. 이게 무슨 꽃인가? 아, 민들레가 피어서 그나마 외로워 보이진 않습니다. 이까지는 민들레가 잘 피었, 야, 이 민들레가 이게 곳곳에 피었네. 산에 왜 민들레. 아유, 엄마 산소는 이렇게 뭐, 허전하네. 엄마, 우리 막내 왔어요. 우리 필통이. 우리 엄마 막내 필통이 왔어요. 아이고야, 누가 이 민들레를 이렇게 꽂아놨노? 아, 필구도 왔네. 기저귀 왜 하나도 안 가져왔어?
여기 맞다. 이거는 아니,
일해라, 니 빨리. 우리 어떻게 일을 하는지 모른다. 어?
그래야지.
형님 일하는데 빨리 거들어.
지역이 많아.
같이 해.
얼른 빨리 와라, 좀.
엄마 같이 해.
시간이 없다.
숨 좀 쉬고 가자, 숨 좀 쉬고.
어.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저 꼰대 왜 저런데? 미칠 지경, 미칠 지경.
네, 이게 한 게 있지. 어떻게 했어?
어? 누나 그 칼 가져왔어? 우리 까지 하나 사오고 뭐 사과로 대체해야지 뭐.
뭐, 과일 그 바나나 하나 사오라고 했잖아.
바나나 못 사왔어요.
우리는 사과 한 두 개만 꺼내갖고, 여기 놔두고 있으니까 깎아라.
저기 차에 사과 몇 개?
그럼 칼 없다면서 놔두고 깎아야지.
누나 사 가져왔어?
아니, 오빠 차에 실렸을 거 아니야. 있죠?
말안 떴겠지.
어? 장모 일 잘한다. <laughs> 장모 운동한다. 장모 잘해? 엄마 잘해, 저거? 어, 괜히 좋다. 엄마 라오스 저런 거 있어? 엄마 저기, 이리 오늘 운동하고 가라, 이렇게. 맨날 놀더니. 여기서 운동해.
다 왔어? 다 왔습니까?
<laughs> 우리 막내 다 왔어요?
그래, 밑에만 깎아라, 밑에만.
필통이.
그냥 밑에 말고, 밑에, 그 밑에만, 밑에, 그, 밑에, 위에 깎지 말고 밑에를 깎으라, 밑에.
이게 밑에잖아. 이게 위에고.
지금, 이게 위지? 참네.
아, 오빠가 해라, 그럼. 나 뭐 어떻게 해.
아, 진짜 이 집 형제 와 이라노, 이거.
아니, 한 코사리나 마티를 막 가도
방패 났어.
어머니.
엄마 저 밑에 운동, 저 밑에 해, 저 밑에, 저거.
엄마나만 하면 엄마는 뭐 힘이 있나.
우리 엄마 힘 좋다. 아니.
조금만 깎으면
대형 사고 났으면 대형 사고 났어.
진짜?
아, 현실은 참 암담합니다. 그러나 극복해 나가야죠. 이대로 좌절할 수 없고. 다른 집은 다 발전하는데,
조용해.
아, 지금 성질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위험합니다. 장모 좀 일 좀 해봤나 봐. 잘하는데? 산골 옛날에 살던데. 아유, 역시 고향은 편안하구만. 어머니.
여기 어디 갔어?
우리 어머니 생각이 난다.
응, 애들 앞으로 와.
떨리는 어디 가노?
신발사요.
아, 차에서?
앞으로 와.
그 창문 닫아놓고 자리 가라.
필다님은 여자라 필요 없다.
앞으로 오라고, 일단은. 뛰어와봐라.
봐봐라, 그만.
우리 막내가 잔을 올리고 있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엄마, 우리 막내 대성하게 해주세요.
그래. 비켜보세요. 비켜보세요.
잘한다.
비켜봐라.
역시 막내 잘해. 못하는 게 없어, 우리 막내는.
자, 어렵게.
일단이 어디 갔어?
필단이 차에서 자고 있습니다.
갖고 있어.
일단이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네.
자, 이제 끝났습니다.
뭐 하나씩 먹을래?
어이야.
뭐야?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자, 이거 하나씩.
아이고, 어이어요. 아, 성질 더러워요. 두 개씩 먹습니다.
잡아, 잡아.
이 두 개 할래? 그래,
<laughs>
응, 됐어. 그러고, 이거는 누가 먹을 사람 있으면 먹고, 이거를, 뭐, 진혁이 먹든지, 이렇게 하고.
제가 먹겠습니다. 먹어. 이건 좋은 거다. 먹어라.
장모 한 잔 줘야 안 되나?
한잔 하실래요?
네, 짱
응?
กินเหล้าจ้องนึง
술 한 잔?
어?
네.
장모 술 한 잔 해?
안 돼. 저 고혈압이라 막 먹으면 안 된다.
그럼 어쩌다 안 보인다, 뭐 어쩌다.
지금 자기 관리를 못 하는데.
진혁이가 먹든지, 안 그러면 버려라. 안 그러면 니가 먹든지, 안 그러면 상수에 버려라.
조금만 줘라, 그러면.
엄마 한 잔 드세요. 술, 술, 술.
어? 엄마, 이번에 우리 장모 저 라오스 간다. 잘 봐주소. 이제 안 와. 우리 장모 이제 안 옵니다, 엄마.
이거 좀 알아서 정리해라. 정리하고, 우리는 내가 할 일을 가르쳐줄게. 어? 이거 화장실 갖고 온 사람 없나? 보자, 보자.
오빠 차에 화장이 없나?
없어.
아, 내 차에 다 있어.
내 차에 있어.
차에 있어?
티슈 있다, 티슈.
빨리 와.
티슈 갖다 주라.
이렇게 봐라.
엄마, 엄마, 이거 빨리.
이거 다 이리 와, 다 해버려.
엄마 갑니다. 응, 얼른 데리고 갑니다.
이시, 마지막 우리 다.
이거 갖다 놓고. 빨리 티슈 갖고 와주세요.
그래, 은혜, 니 티슈 가져와라, 티슈. 장모가 일을 잘한다. 아, 저 꼰대 와저라는 몰라도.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 자, 시다.
자, 도구를 골라요. 도구를, 마음에 드는 도구를 자기가 뭐 하면 좋을지 도구를 골라. 이 세 개 중에.
뭐 하는데, 여기서?
아니, 세 개를 골라봐. 그러면 거기 따라서 내가 임무를 부여할 테니까. 뭘 쓸지를 골라.
하는 거 없네. 이건 뭐야, 너? 난 낫 할란다, 낫.
나중에 하고 있잖아.
난 톱!
톱, 계속 톱, 톱 치어, 톱 들어.
이건가?
그래, 톱이야.
기아야, 차 이거 좀 뒤로 좀 집어넣으래.
안 돼, 안 돼. 못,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니, 저,
빨리 빼라고. 지금.
아유, 그래, 뭐. 이런 산골에서 왜
물이 좀 더 보여.
물이 있나?
지금 있잖아.
아니, 좀 벌어, 빨리. 조금 많이 벌어. 이거 못 되겠다.
응.
안 그러면 그 줄기 하나 빼고 넣든지.
다정한 남매,
줄기를 하나 빼고 넣으면 될 거 아니야. 어차피 나중에 그것을 물 채워 넣을 건데, 줄기를 빼고, 줄기 다 빼고서 거기에 물을 넣고 다시 넣으면 될 거 아니야.
현실 남매.
자, 봐봐, 얼마큼 되는지.
됐다, 됐다, 됐다. 그런가? 조금 더 넣어도 되고, 조금만 더 넣을 수 있지 마.
이게 물이 다야, 이제.
됐다, 됐다. 아이고, 씨.
갑자기 왜 이런 걸 하려고 그러지?
내가 끼울까?
이게 어떤 증상인지 모르겠네. 여기다 감나무를 심는다고? 감나무를 심으면 20년 후에 수확을 할수. 감을 따먹고 떠날 것인가? 나무만 남겨놓고 떠날 것인가?
니는 빨리 찾아놔.
언제 떠나는 게 문제.
니 지금 표시원대 찾아놔, 빨리. 원래 씨는 누나가 표시원대 가가지고 이렇게 갱이가로 파.
여기 이거 표시해놨지?
살충제로 덩크를 죽인다는데, 이러다 사람 쓰러지겠네. 아이고, 어머니. 아들 여기 와가지고 몇 자리 장만하니까 좋겠습니다. 아, 단란한 가족이 돼. 우리도 언젠가는 단란한 가정이 되겠지요.
옛날 생각이 절로 나는구나, 이거. 민들레 꽃피는 봄이 오면은 나는 엄마하고 화전놀이 간다. 엄마, 아유, 우리 엄마한테 꽃을 바쳐야겠어. 이 들국화가 아름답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꽃? 다시 어린 감성으로. 누가 뭐 이름 막 써놨는데 뭐, 내 이름도 있네. 오이씨. 야, 어머니에게 꽃을 바치겠어요. 민들레, 민들레처럼 돌아오지 않아요. 민들레처럼. 엄마 품이 아무리 따뜻하지만 때가 되면 떠나요. 알 수 있어요. 안녕, 안녕, 안녕. 현장이다. 잘한다. 현장이 이런 겁니다. 현장. 체험 삶의 현장. 여기다가 감나무를 심는다는데, 여기는, 야, 저 올라가는 길이고, 칡넝쿨이 이래 많은데, 석양이 지는 가운데 세 명의 노동자들, 땀의 가치를 느끼고 있습니다. 암 걸려가지고 어떻게 살아남았나 몰라. 저기는 뇌졸중에서 살아남고, 이분은 라오스에서 살아남아서 한국에 왔습니다.
그, 저기, 어머니가 내 얘기를 못 알아듣는가 봐.
큰일 났습니다.
그러니까, 놔두지 말고 내가 아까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비상사태, 비상. 저 꼰대가 지금
봤어요? 어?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개한테까지 갔다가, 저쪽에 큰 나무 있는 데까지 갔다가, 그 다음에 저기, 아까 엄마가 일하던 저기 큰 나무 있는 데까지.
국경을 넘나드는 꼰대짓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걸, 여기 길을 내서 길을 다 내. 이게, 여기 다 쳐내가지고 길을 내라고. 알았죠?
아, 오늘 쎄 빠지게 시키네. 온 가족을 다 쫓겨가고 있습니다. 저기, 아, 미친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아, 아니, 형님이 왜 저러노? 저러다가 이제 쓰러지지? 아이고야, 갑자기 생각만치 쉽지 않군요. 땀이 뻘뻘 나는군요. 아이고, 우리 진옥이 누나 잘한다. 아휴, 어? 야, 누가 이게 벌초는 다 했네.
자, 물 먹은 사람 물 먹어.
야, 씨야, 물어. 씨야씨, 물 드세요.
고마워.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내년에 와보면은 확실히 다를 거야. 내년에 와보면은 여기 이제 시기 안 올라올 거야. 시기 안 올라오면 이제 올라와봐야 조금 올라올 거야. 왜 보리는 다 먹었나?
왜 불러?
안 먹어도 얼마 안 나?
마무리하고 갑니다.
아니, 은혜는 안 먹냐?
아니, 안 먹는데.
어머니, 갑니다요.
왜 이렇게 다 왔어?
어머니 산소에서 나는 가네. 아이고, 개 짖는 소리.
그래, 그럼 되잖아. 이거는 안 갖고 왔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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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고향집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게 고향집. 집은 여전한데, 어? 인삼농사는 다 끝났고. 몰라, 누가 열었는지 몰라? 좀, 집, 문 누가 열었대?
니 방금 열었잖아.
나 안 열었어. 엄마 연 거 아니야?
니 방금 열었어.
엄마 열었어, 저거? 열려 있던데?
뭘 던졌어, 금방? 너! 아, 왜 그걸 던져? 나 빠르 써야지. 어, 잠깐 한자 어디 갔어?
한 짝은 모르는데.
아니, 잠깐.
다 갖고 왔는데. 이 키가 맞는 건가?
아,
맞긴 맞네.
맞다고?
그래, 여기 있는데 왜.
이거 맞추지 말고, 이쪽 편에 좀 놔둬라.
이거 어디 가서?
그래야 어차피,
막힌 개풀이 맞아, 이씨.
응? 안 당겼어?
그냥 열리는구만. 다시 해봐라. 그 상태에서 한번 잠가봐라.
이 상태에서.
어.
이렇게인가? 아, 씨, 이런. 자,
그렇게 해라고.
되는데?
자, 그래서 연 다음에 딱 잠가.
됐잖아.
그래.
이거 빼는 거 왜 빼노, 씨.
나는 모른다.
기어 놨어.
이제 안 열리네.
잠기긴 잠겼는데 이게 빼는 거 왜 빼노, 씨. 됐다.
성공했다.
됐지?
응.
이쪽 편이 어디, 나, 수배. 그쪽이 안 열린다. 여기 중간에 숨겨놓고. 아니, 밖에 있던데. 거기.
여기 있습니다.
그래, 거기 놔둬. 그래, 거기 괜찮아.
아유, 집이 다 쓰러졌네.
저쪽에
농사 다 지은
잘 닫고 놔둬.
허허벌판이야.
야, 사과 내가 갖다 놓고 이건 칼 없어도 못 깎아 먹어. 이거 고모네 집에 가서 깎아 먹어.
저기, 저번에 형님하고 와가지고,
칼이 없네.
응.
다 이거 얘기 다 했잖아. 집 안에 다 했다, 집 안에도. 그래, 안 보니까, 아예 끝이 없는 거야. 근데 그날 또 계속 비가 와가지고 계속 할 수가 있나. 그래서 뒤에 뭐, 나무가 저러면 저거 할 수가 없어가지고, 저걸 못 했어. 야, 이거 다 됐어요. 이거 차 타고 갑시다, 이제. 차 타고 갑시다. 차 타고 가세요. 저기,
사과 여기서 못 깎아 먹어.
고모니 집에 바쁠 텐데.
고모네 집. 바쁘다 마마 거기 들러서 그냥 사과나 깎아 먹고
가자.
뭐 딸기나 삶아서 한 먹고 가면 되지.
자, 고모네 집으로 출발.
우리 차 뒤에 걸었는 게 안 버리?
그 있잖아. 그 고모네 지금
뭐?
우리 차 뒤에.
뭐 있어?
우리 차 뒤에 있잖아. 그거 버리는 거.
뭐 있어? 버려, 빨리.
가서
여기 바로 버려, 트렁크에서. 옆으로.
그 누나 차 누나 먼저 빼고.
뭘 먼저 빼, 씨발. 우리가 먼저 빼야 돼, 나가는 건. 빨리 트렁크. 잠깐 기다려봐라. 여기 쭉 깔렸네. 가다가 버리자. 뭐 버려야 돼? 이불도 버려야 돼?
어.
이불도 여기다 버려.
이분하고 유모차, 이거 치장차.
유모차를 왜 버려?
필요 없잖아. 이거 더 크다.
이 씨발, 문지 같은.
고모네 집이
아, 그냥 없다나 ไปนำ ไปนำก็ได้นะไปเฮือนลุง
우리 지나면 뭐 차고 같은 거.
เอ๊ะเอามาแม่ไปก่อนนะเจ้านะ ไปแม่ไปแม่ไปน้ำเล่าเลยสวรรค์จริงเคย
뭐.
여기 두 사람 다, 저 두 사람 불안해서 두 사람 못 봐.
뭐 버릴 건 거기서 버리지 여기다 갖고 뭐 어떡한다는 거야.
여기 갖다 버려.
아, 지랄.
가자. 자, 먼저 가서. 와요.
차 앉아, 차 타라고.
아, 지금 차 끌고 가야 되는데.
이봐, 이거 있으니까 타라하는 거야.
으이씨. 아이고.
내가 그 다름이 아니고 뭐 얘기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응?
야. 야.
지금 말고는 얘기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야.
야.
그 뭐 네가 내년 뭐 10월 달인가 몇 달 입주라 했노?
10월, 원래 10월인데 모르지. 10월 며칠 날인지 모르겠고.
10월경에 입주라는 얘기야?
금방이.
그러면 그때 잔금 어떻게 해결할 문제가 방법이 있나?
그건 그때 가봐야 되고, 어차피 뭐, 주택담보대출로 이월 할 겁니다.
이게 됐고, 끄고.
맞아. 이거 내가 보니까 뭐, 이거 왜 하는데, 이게 뭐 몇 자리 만드나?
감나무 생긴단다고.
아니, 이제 좀 쉬고 있는데 또 내려오라 그래. 우리 그, 장갑 어떻게 했노, 누나?
야, 좀 내려와라. 아이, 말 좀
방금까지 그 베고 왔잖아요.
이것만 해주세요, 이것만.
<laughs> 여러 사람 다 깼는데 이러다가. 저 망하려면 말같이 그래 쉽나, 누나야. 방금 내가 땀 빼고 왔는데 바꿔놓고 또 오라 그런다. 웃잖아, 누나. 저리. 이빨만.
안 해도 됩니다. 기아야, 내려와봐라.
예? 아이고, 지금 쉬고 내려가겠습니다. 해보서 그게 쉬운가. 여기도 원래 이 땅이었나? 우리 일꾼, 은혜야, 이 장갑 끼고 낫으로 이렇게 길을 내라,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길을 내, 길을. 이렇게 해갖고 저렇게 가. 저 나무까지 가. 우리가 이제 할당된 게 그거야. 이것도 껴.
그만 찍어요.
용병 하나 구했습니다. 네, 잘한다. 야, 은혜 일 잘한다. 야, 이 똠빵에 일 좀 해봤네.